안녕하세요. 유리와나입니다. 2024년 1월 1일. 네, 어떻게 보내셨나요? 1월 1일부터 새로운 책 낭독으로 함께 만나는 시간을 갖도록 해보겠습니다. 눈물 나는 날에는 엄마, 김선하 작가님의 책입니다. 오늘 1월 1일 첫 번째 시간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죽었대. 새벽 1시. 내 손에 닿은 파래진 얼굴과 차가운 살갗. 그날 엄마는 나를 떠났습니다. 외가는 3일 낮 밤낮을 아무 소리 없이 엄마가 가는 길을 지켜만 봤습니다. 335호 장례식장에 들어선 지인은 영정을 보자마자 고인의 허망함을 한탄하며 통곡했습니다. 그들의 울부짖음과 몸서리침을 끌어안으며 애통함을 위로했습니다. 빈소가 조용해진 새벽이 되면 상복을 벗고 집에 다니러 갔습니다. 모든 관계는 확인해야 해. 아무나 믿지 마. 엄마의 유언이 될 줄은 몰랐습니다. 안방에서 장부를 찾아 장례식장으로 돌아왔습니다. 이해 관계가 있던 사람들이 나를 붙들고 흔들어대는 아수라장 속에서 엄마 3일장은 감정의 흔들림 없이 호랑이에게 물리지 않고 살아남으려 안간힘을 다해 버틴 일상의 연속이었습니다. 절에서 77제를 올려 엄마를 환송하는 49제까지 슬픔과 애도는 들어설 자리가 없었습니다. 유산을 찾아야 했고 유품을 정리해야 했고 엄마와 관계된 일을 처리해야만 했습니다. 엄마 없이 어찌 살까 하는 걱정 따위는 나에게 사치일 뿐 경찰서와 은행, 관련 사무실을 찾아다니며 사실 확인이 되지 않은 것은 단호하게 쳐냈고 포기해야 할 것은 일찍 포기각서를 제출했습니다. 소송과 관련해 명예를 되찾아야 하는 일은 곡현 스님이 맡아주었습니다. 덕분에 시간을 끌만한 일은 피했고 일을 마무리하기에 예정된 49일을 지켜냈습니다. 직장을 나가 추가 근무도 하고 친구도 만났고 여행도 다녔습니다. 울지 않았고 주어진 일을 해냈고 하루를 좀 더 바쁘게 움직였습니다. 함께 밥 먹을 엄마가 없었고 투정 부리고 잔소리 해낼 엄마가 없을 뿐 달라진 것은 없었습니다.
엄마가 한순간 사라졌으니 죽어라 죽어라 했습니다. 죽을 만큼 힘들었습니다. 그리고 주눅 들었습니다. 살다가 살다가 그래도 죽을 만큼 힘들면 그때는 돌아오라던 엄마의 환청에 이 악물고 살았습니다. 산 사람은 사라진다고, 죽으라는 법은 없다고, 모질게 나를 몰아세우고 억척스럽게 나를 일으키며 버텨냈습니다. 그런데도 뭔가 괜찮지 않습니다. 마음 한쪽이 여전히 비워져서는 다시 채워지지 않습니다. 가을이라 그런가 생각했는데 계절을 타는 것은 아닙니다. 갱년기인가 의심했지만 그것도 아닙니다. 아이들이 크니 쏟았던 에너지가 남았나 했더니 그건 역시 아닙니다. 도대체 뭐지? 아, 이유를 알아야겠습니다. 자꾸자꾸 생각해봅니다. 알겠습니다. 이게 다 엄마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엄마가 없어서, 나는 엄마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그립고 보고프고 불러보고 싶고 이게 다 엄마가 없어서 그런 겁니다. 마음 한 덩어리가 떨어져 있어서 그런 겁니다. 그동안 바빴습니다. 일부러라도 바쁜 사람으로 살았습니다. 일이 없으면 대부분 엄마를 생각했습니다. 좋은 추억에는 그리워서 울고 안 좋은 추억에서는 서글퍼서 울었습니다. 자책과 후회는 10년상을 치르고 나니 엄마에 대한 그리움과 사무치는 시간으로 또 10년을 지내고 그렇게 10년을 보내고 나니 이제는 엄마와의 시간을 정리해도 되겠다고 생각했습니다. 오늘도 엄마 없는 이곳에서 울고 웃으며 또 하루를 보냅니다. 엄마 기억해? 나는 이렇게 살고 있어. 이만하면 잘 살만하지. 그러니 이제 내 걱정은 하지 마. 이 다음에 인연이 되면 다시 만나. 그때는 내가 엄마의 엄마 해줄게.